안녕하세요. 십이월 넷째 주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는 기도로 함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모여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저희 가정과 모임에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삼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삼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신앙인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앙인이 되면 늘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소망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들을 담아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잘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한삼서를 통하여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사랑하는 자라고 부르시면서 악한 것을 본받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선한 것을 본받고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찌되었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만나면 된다는 생각을 갖기 마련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그런 경우들은 많이 있진 않지만 자녀들 입장에서 부모님의 생일이 되거나 어버이날이 되면 우리가 선물을 준비하죠. 그럼 선물을 드린 마음에, 어, 기대감이 부풀 겁니다. 근데 혹여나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선물을 줬으니까 나는 이제 부모님께 드릴 선물이 있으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하고 말도 하나도 듣지도 않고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이게 불리한 상황에서 자, 원래는 나는 오늘 부모님께 선물 드릴 걸 가지고 있었어 이러면서 선물을 뜩 꺼내 놓으면은 이게 좋은 선물일지 안 좋은 선물일지 우리가 좀 헷갈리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뭔가 예배드려야 되고 좀 하나님께 좋은 일들을 하면은 된다는 생각에 우리의 그냥 일반적인 생활 속에서 그냥 모든 시간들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다가 그냥 예배드리는 시간이나 하나님께 봉사하는 시간, 하나님이 좋아하는 시간에만 잠깐 집중해서 하나님 만나고 말면은 된다는 생각들을 호 이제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 정말 그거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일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하나님께 더 기대하고 그 모든 시간을 하나님 앞에 더욱더 아름다운 시간으로 보내는 시간, 그런 시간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선한 것을 본받으라는 시간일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다가 그냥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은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배, 그러한 봉사, 그렇게 드리는 예물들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 모든 과정들 속에서 늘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 하나님이 선물 받기 위해서, 예배 받기 위해서 안 달라신 분이 아니잖아요. 우리 부모님도 그냥 선물 받으려고 선물을 막 쟁취하려고 뭐 자녀들한테 선물 가져와! 갈취하려고 뺏어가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아니십니다. 그냥 그 과정이 그렇게 선물을 주는 그 마음이 너무나 아름답고 귀하니까 그 마음들로 이제 이 가정이 또 서로의 부모, 부부, 부모와 자녀 관계가 아름다워지는 것인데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냥 예배드리는 그 순간, 우리가 봉사하고 뭔가 하나님을 섬겨드리는 그 순간에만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복된 모든 과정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 안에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악한 세상은 주의 자녀들을 속이고 유혹하여 악한 것을 본받게 합니다. 제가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지혜를 주시고 어두워진 영안을 밝히 열어주시어 선한 것을 본받는 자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